일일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반야심경에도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반야경을 공부한다, 화엄경을 공부하거든요. 시고공중 무색, 무한한 뭐라? 물질로 만들 수 있고, 무색, 무상행식, 무안이비설신 이렇게 나오잖아요. 무한한 눈이 있다는 거예요. 무한한 귀, 무한한 코. 무라는 게 무한이거든요. 어? 무가 무한이에요. 여기 나오잖아요. 허공을 몸으로 하시는 부처님께서는 끝없고 뭐라? 막힘없는 뭐라? 눈이 있으셔서 온갖 사물들을 온통 꿰뚫어 보신다. 온갖 부처님께서는 끝없고 막힘없는 귀가 있으셔서 온갖 소리를 다 알아들으신다. 좀 불가사의 얘기지만요. 지금도 개별 개별의 마음 가운데 다 찍어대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근데 이 참 묘한 것은 찍어대고 있는 사진은 사진으로만 인식하지 마세요. 그 장면의 모든 소리와 그 일체 모든 게, 그 사진은 소리가 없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요즘에 테레비 같은 거 보면은 테레비 화면 나오면서 소리도 같이 나오잖아요. 그 상황의 모든 게 다 찍혀요. 맛이라거나 냄새. 그러니까 연어 같은 연어 있죠? 연어. 연어를 저 북대천 남대천 저쪽에서 전부 다 뭐예요? 연어를 다 부화해서 방류를 하잖아요. 그럼 이 연어가 전 세계를 다닌다는 거예요. 근데 죽을 때가 되면 뭐라? 다시 옛날 고향 마을로 온다는 거 아니에요. 고향의 물 냄새를 잊지 못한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거예요. 물고기의 그 별 볼 일 없는 그 두뇌에도 뭐죠? 그런 걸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들이 사람이 죽어서 이 자리는 교통사고가 많이 나는 자리입니다 라고 하는 것도 어떤 귀신이, 어떤 사람이 교통사고 나서 그 자리에 즉사했어요. 그러면 그의 기억은 거기에 정지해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그 자리를 계속 오게 돼 있어요. 물귀신이 많이 나오는 그런 연못이 있는가 하면 교통사고가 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장소 같은 데는 다 그런 의심이 들 만한 장소들이에요. 일본의 NHK에는 깜짝쇼, Surprising Show라는 깜짝쇼가 있는데요. 그 깜짝쇼는 일본의 이상한 그런 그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일들을 전부 다 찍는데 요코하마에서 유명한 사건인 거예요. 제 방에도 그 비디오 있었는데 누굴 빌려줬는데 안 가지고 있어요. 지금. 누굴 빌려준 몰라. NHK 비디오예요. 유령 흉가야. 그 집엔 계속 이른바 귀신이 나온다고 소문이 난 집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안 살아.
그래서 NHK에서 카메라를 갖다가 여러 군데 걸었어요. 맨날 며칠이고. 그때 실제로 본 거 아니에요. 카메라는 게 뭐 우리 현대 인간들이 만든 기계 아닙니까? 근데 참 묘한 게 그 카메라에 빨간 불덩어리가 움직이는 게 잡힌 거예요. 빨간 불덩어리가. 그게 하루 이틀 그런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일정한 시간만 되면 그 집에 나타나는 거예요. 옛날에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다 이거 진짜로 우리가요. 함부로 살면 안 돼. 부처님께서 마지막 유언으로 제가 요즘에 법회한 건데요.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제가 자꾸만 저는 이제 84,000 장경 가운데 중요한 것만 뽑아서 말씀드린 거니까. 여기 지금 많이 앉아 계시죠? 우리 눈에는 안 보여요. 근데 부처님께서 분명히 이런 말씀하셨어요. 게으르지 말라. 부지런히 정진하라. 법을 등불로 삼고 내 자신을 등불로 삼고 살아라 했어. 법등명 자등명. 여러분들을 등불로 만들라는 거야. 자기 자신을 등불로 만들어라. 등불은 촉수가 있잖아요. 30촉, 50촉, 100촉. 옛날에 있잖아요. 중요한 게 있어요. 아미타 부처님 세상은 무량광, 무량광. 무량광, 무량수. 해인사에 가면 대적광전이라고 그래. 대란 말은 우주를 말하는 거고요. 적이란 말은 해탈을 뜻하는 겁니다. 광은 빛이고 지혜예요. 여러분에는 사람들이 다 똑같이 보이지만 부처님께서는요, 여러분이 갈고 닦은 대로 빛이 나게 돼 있어요. 빛의 광도가 다 다르대요. 우리 눈에는 안 보여. 근데 우리가 만든 과학으로 허공에 있는 고주파는 잡을 수 있잖아요. 테레비나 라디오 가지고. 근데 그걸 초월한 어떤 <clears throat> 테레비나, 근데 이런 거, 요즘에 이런 건 있지. 참 이상해. 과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캄캄한 밤에도 딱 그 전쟁, 이라크 같은 데 지금 많이 나오잖아요. CNN에. 그걸 딱 캄캄한 밤에도 사람이 움직이는 게 뭐죠? 보이는 거야. 그걸 적외선 감광판이라고 그래요. 거기 달려있죠, 그죠? 캄캄한 밤에도 사람이 움직이는 게 보여요.
뭐로 보이냐? 그 몸에서 나오는 원적외선, 적외선을 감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건 아실 거다. 요즘에 뭡니까? 캡스 같은 거 뭐라고 하냐? 그죠? 보안 회사 있잖아. 그 S1? S1 있지? 그런 데서 이제 우리 능인선은 그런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냥 이렇게 뭘 달아놔. 그러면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나가면 또르륵 소리가 막 나. 그런 거 있죠? 그죠? 알아요? 몰라요? 원적외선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 눈에 안 보여. 근데 거기 닿기만 하면 웽웽웽 소리가 나요. 뭐가 있는 거야? 네, 그래요. 여러분들이 지금 그동안에 살아오시면서 얼마나 마음이 맑고 깨끗하고 빛나는가 하는 게 우리는 안 보이지만 부처님과 화엄 신장 눈에는 다 보여요. 등불의 밝기가 다르대요. 그래서 그 사람이 밝은 등불이면요, 허공에서 화엄 신장들이 옹호해 주시고요. 그분들의 등불의 밝기가 어두우면 정말 이 마장이 붙고 악귀 사마가 붙고 그래요. 여기 부처님은 무한한 눈이 있으시다 그랬잖아. 다 보이는 거야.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거 다 보이는 거예요. 봐요. 응? 온갖 부처님께서는 끝없고 막힘없는 코가 있어서 모든 향을 다 아까 했죠? 계향, 정향, 회향 했어요? 안 했어요? 오늘 안 했어요? 오늘 안 했구나. 다음에 오시면 이제 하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불문에 보면 계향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이 모르셔서 근데 잘 들으세요. 아, 참 그 여자 분위기가 있는 여자야. 분위기란 말을 많이 쓰죠. 여러분 덩어리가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풍기는 뭐라? 분위기가 있어. 링컨이라고 하는, 뭐 오바마가 매일 링컨 얘기하지만 말이죠. 옛날에 노무현 선생이 링컨 얘기했잖아. 거기 보면 뭐라고 하는 거 아니? 기가 막힌 거잖아요. 전쟁이 한참 벌어지는데 참모가 필요했어요. 링컨이. 그래서 참모를 하나 데려와라 했더니 누굴 데렸더니 한 번 딱 보고 안 보거든요. 그 사람 참 훌륭한 사람인데 왜 안 쓰십니까 했더니 뭐라 했어요? You are responsible for your face for 40s. 인간은 40이 되면 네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 인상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 인상은 좀 괜찮습니까? 어? 거울을 볼 때 어떻게 내 인상은 좀 괜찮다? 어쩌다? 분위기라는 게 있는데 계를 잘 지키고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살면 풍기는 분위기가 다르시대요.
기도를 열심히 하면 풍기는 분위기가 달라. 향기가 달라. 꽃에서만 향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사람들도 향기가 나오세요. 우리가 냄새 맡지 못하는 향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은 막히면 코가 있어서 다 아시는 거야. 그 얼마나 계향, 정향, 해향, 해탈향, 해탈지견향. 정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서 어떤 향기가 풍기는가? 여러분 아들, 딸들이 여러분 엄마, 아버지 어떻게 생각하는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거 꼭 능인불교대학 때 말씀드린 건데, 여러분 정말 얼마나 아들, 딸들에게 존경받는 어머니세요? 존경받는 아버지고. 미국에 보면 CSM이라고 Christian Science Monitor라고 유명한 신문이 있는데요. 거기 보면 아이비리그에 다니는 아이들한테 앙케이트를 줬어요. 현존하는 미국인들 가운데 가장 존경하는 사람 누구인가? 그 다음에 뭐 쭉 나오는 그 앙케이트 가운데 또 하나, 너는 당신 얼마나 네 어머니를 존경하는가? 네 아버지를 존경하는가? 이게 나왔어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 퍼뜩 생각이 나서 기가 막힌 게 미국 아이들도 엄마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이 별로 크지 않더라고요. 아버지를 존경합니다라고 대답한 게 30%를 못 넘어요. 어머니를 존경하는 건 좀 높아. 어머니를 존경합니다. 조금 높아. 30% 좀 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해가지고 우리 대학부, 청년부, 중고등부 전부 다 어린애 초등학교 놔두고 중고등 대학부에다 대한 A4 용지를 100장 한 쫙 뿌린 다음에 이름을 쓰지 말아라. 중학생 남녀만 써라. 몇 학년 이거만 써라. 고등학교 몇 학년 이거만 써라. 대학생 그다음에 청년부 쭉 썼어요. 그랬더니 아, 미국하고 비슷하대요. 크게 다르게 돼. 아버지를 존경합니다 대답은 30%가 안 되대. 그것도 참 이상해. 비슷하더라고요. 그 여러분이 엄마 아버지를 얼마나 정말 아이들이 존경할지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훌륭한 아버지가 되는 공부를 얼마나 하냐. 유태인들 참 근데 묘한 게 아버지 어머니를 존경한다는 프로테지가 높아진 게 유태인들이 절대적으로 높아요. 유태인들 사회에서는 아버지 어머니를 얼마나 존경하냐. 존경도가 높아요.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유태인들은 아이들에 대한 교육이 무섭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어렸을 때 책을 보게 한다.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서 뭐라? 시나고게 간다. 의무적으로 교회를 다니게 해요. 그 다음에 유태인의 엄마 아버지의 특징이 있어요. 이거 참 중요한 건데.
꼭 토요일 날, 제가 미국 가 있을 때 유태인 집에 좀 있었거든요. 학교 선생이에요. 교수인데 금요일 날만 되면 가족들이 부산하게 움직여요. 그래가지고 냉장고, 대형 냉장고에다가 음식을 많이 이렇게 쟁여놔요. 그러면 일요일 날은 쥐 죽은 듯이 조용해. 아침, 점심, 저녁도 안 해. 그냥 엄마나 아버지나 아들, 딸들이 자기들이 그냥 개별 개별 나와서 데펴 먹고 밥도 같이 안 먹어. 데펴 먹고 지방에 들어가요. 토요일 날은 막 완전히 집이 죽은 듯 조용해. 일요일 날은 아침에 synagogue 갔다 저녁에 7시만 되면요, 패죽에도 모입니다. 탈무드에 보면 가족회의를 게을리하는 아버지 어머니는 유태인의 어머니 아버지가 아니래요. 이 가족회의가 유태인의 구심력을, 무서운 인간들이. 가족의 유대성. 그 유태인은 아버지가, 제가 아는 유태인이 하나 있는데 아버지가 유태인이고 엄마가 중국인이에요. 중국의 유태인이지. 근데도 자기가 유태인은 엄청나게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어요. 중국인인데도 엄마가. 저녁 7시가 되면 딱 모여가지고 밥을 다 먹고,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아들, 딸들, 아유, 무서운 게 아버지, 엄마, 아들, 딸들이 다 이른바 금전출납부를 다 써요. 그러니까 7시가 되면 아버지는 아버지 금전출납부를 내놓고 엄마는 엄마 금전출납부를 내놓고 가정생활 거. 아들은 아들 거 내놔서 엄마가 아버지 거 아들 거 다 봐요. 아들이 다 보고. 어? 아들이 엄마 아버지 것도 본다니까요. 그 아버지가 애들 것도 보고, 하나는 곧 대학교 1학년 하는 고인이었는데, 아, 이건 뭐 너무 많이 쓴 거 아니냐 이렇게 보니까 아니라고 막 변호해요. 그다음 뭐 용돈을 깎는 게 아니라 돈을 제대로 쓰나 안 쓰나를 명확히 체크하는 거예요. 그냥 유태인들이 세계 금융을 잡는 거예요. 근데 제가 너무너무 놀란 게 금요일날 그 음식을 쟁여놓고 왜 <clears throat> 그 조용한가 토요일 했더니 하루 종일 책을 읽는 거예요. 가족회의를 위해서. 너무너무 놀란 게, 아, 이 정말 말씀이죠. 여러분이 진짜 공부해라 공부해라 이 게임이 안 돼요. 7시에 밥을 먹고 1시간쯤 뒤에 얘기를 시작하는데 한 20, 쭉 한 9시 반 10시까지 계속된 2시간, 7시부터 한 9시 반 10시까지 가는데요. 엄마 아버지가 자기의 뭐라 책을 읽은 거 다 얘기하고 소감까지. 그러니까 간접 교육이에요. 애들이 이 책을 다 못 읽잖아요. 엄마 아버지가 또 읽은 책을 또 다 얘기해요. 아버지 학교 선생이니까 또 학교에 있던 얘기도 하고 말이죠. 자기 신문 봤던 얘기하고 난상 토론이 벌어지는 거예요. 애가 일주일 동안 공부한 거.